안녕하세요. 토론토 리얼터 웬디입니다. 네, 삼월달 토론토 부동산 성적표가 나온 거 알고 계시죠? 마켓 워치인데요. 이 토론토 부동산 협회에서 발표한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관련된 동영상과 자료를 확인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또 똑같이 그 내용을 다루면 네, 지겨우실 것 같아서 저는 또 어떤 부분을 다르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어, 이 내용을 다 한 번에 다루진 못하고 좀 나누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detached와 사일육 지역에 좀 더 중점을 두고 한번 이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달 자료를 지난달과 그리고 작년 동기간과 비교한 자료인데요. 작년 동기간과 비교해 봤을 때 전체적인 평균 거래 가격은 지티에이 전 지역 전 하우스 타입을 다 합쳤을 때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구십칠 퍼센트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작년 삼월에 락다운이 처음으로 이제 실시가 되면서 이러한 큰 변화가 나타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달과 비교한 거래량의 증가폭을 이렇게 비율로 나타낸 거고요. 보시면 사일육 지역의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보다 육십이 퍼센트 폭으로 증가한 오백오십오 건인데요. 절대적인 거래량 수가 증가한 건 아무래도 구공오 지역의 detached가 육천 건 이상을 기록하면서 지난달보다 이천 건 이상의 거래량을 네, 증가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콘도 같은 경우에는 사일육 지역 이십 퍼센트, 구공오 지역 이십칠 퍼센트 거래량이 증가했고요. 평균 거래 가격을 보시면 detached 같은 경우에 사일육 지역은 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구공오 지역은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백삼십이만 불에 지금 집계가 되어서 사일육 지역이 detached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평균 거래 가격에 있어서는, 어, 더 많은 증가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emi-detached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네, 지난달보다 평균 거래 가격이 사일육 지역 지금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줄어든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네, 구공오 지역도 장, 어, 지난달보다 약간의 하락한 그러한 평균 거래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콘도가 매우 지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작년에 지금 평균 거래 가격이 칠십일만 불, 네, 칠십일만 이천 불 정도였는데 지금 거의 비슷한 가격을 따라온 칠만 칠천팔백 불 정도로 지금 집계가 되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네, 평균 거래 가격보다 높게 올라가진 못했지만 굉장히 지금 많이 접근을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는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 평균 거래 가격입니다.
각 region별로 확인을 했을 때 거래량은 어떻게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일까요? 보시면 네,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보다 듀람 지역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거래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홀튼 지역에서는 사십육 퍼센트의 거래량의 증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토론토 지역 같은 경우에는 네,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낮은 삼십칠 퍼센트의 거래량의 증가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절대 거래량 수에서 천삼백 건 이상의 거의 천사백 건 가까운 네, 거래량의 증가를 보여준 그러한 삼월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토론토시 지역 사일육 지역을 좀 더 세분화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삼월 달에 거래량을 봤을 때 센트럴 지역이 오십 퍼센트 그리고 West East가 사이좋게 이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월 달에는 센트럴 지역이 오십삼 퍼센트로 좀 더 많았고요. 그리고 작년 삼월에는 네, 토론토 센트럴 지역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거래 가격 면에서 보시면 이 토론토 웨스트 지역이 작년 삼월에는 팔십팔만 구천 불이었었는데 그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어느덧 구십이만 육천 불로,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네, 백삼만 삼천 불로 계속적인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이스트 지역도 보시면 팔십구만 불에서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는 구십칠만 불, 그리고 이십일 년 삼월에 백일만 칠천 불로 이 세 지역을 봤을 때는 그래도 토론토 이스트 지역이 평균 거래 가격 면에서는 가장 네, affordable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자, new listing으로 살펴보시면 네, 가장 많은 listing이 등록되는 곳은 토론토 센트럴입니다. 토론토 센트럴 지역에는 다운타운도 있고 노스욕도 있고 그렇게 콘도가 많은 지역이죠. 그렇다 보니 상대적으로 더 많은 밀집도가 있는 지역이고 그래서 매물수도 더 많이 등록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에스엔엘알은 Sales to New Listing Ratio인데요. 보시면 이 매물이 등록돼서 얼마만큼 더 많은 매물들이 이제 팔려, 팔리고 있는지, 이게 비율이 높을수록 그 시장이 더 핫하고 흡수율이 좀 더 높은 그러한 시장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텐데요. 네, 토론토 이스트가 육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ctive listing 면에서도 토론토 이스트가 가장 적은 listing 수를 보여주고 있고요. 엠오아이 같은 경우에는 네, 바로 Months of Inventory인데요. 네, 짧을수록, 이 기간, 기간이 짧을수록 시장이 더 핫하고 매물들이 빨리 거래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위와 같은 맥락으로 토론토 이스트 지역이 가장 짧고요. 그리고 average selling price 대 이 어, listing price입니다. 그래서 이 asking price보다 몇 퍼센트 높은 혹은 낮은 그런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지를 봤을 때 이 토론토 이스트 지역이 이 흡수율이 좋은 것뿐만이 아니라 asking보다 더 많은, 더 높은 가격으로 지금 평균적으로 팔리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DOM Days on Market도 토론토 이스트가 팔 일로 가장 낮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 월마다 어떠한 house type이 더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지 그 비율을 살펴보기 위해서 마련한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사십팔 점 사 퍼센트 정도가 detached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콘도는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보시면 detached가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콘도의 경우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COVID nineteen 이후로 사람들이 detached만 찾고 있느냐, low-rise만 찾고 있느냐 그렇게 봤을 때 물론 low-rise 위주로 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콘도의 이 차지하는 거래량의 비중이 지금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변동하고 있는 것을 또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티에이 전 region을 대상으로 네, detached가 어떻게 팔렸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자료입니다. 네, 글씨가 많이 작아서 잘 안 보이신다면 네, 이 자료는 언제든지 메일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보시면 각 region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네, 이 퍼센트는 제가 이 각 region별로 전체 거래량, 모든 타입의 하우스의 거래량 대비 detached는 얼마 정도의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적어 놓은 거고요. 그래서 헐튼 지역은 detached가 오십오 퍼센트, 필 지역은 사십팔 퍼센트, 토론토시는 이십팔 퍼센트, 욕 region은 오십팔 퍼센트, 그리고 주람 지역은 육십구 퍼센트, 더퍼린은 육십 퍼센트, 심코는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네, detached의 거래 비율이었습니다. 그리고 각 region별로 가장 많이 이 detached가 거래된 그런 지역은 헐튼 지역에서는 옥빌이 삼백오십구 건으로 일 위를 차지했고요. 필 지역에서는 브램튼, 미시사가 모두 선전했지만 일단은 브램튼이 팔백칠십일 건으로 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City of Toronto에서는 토론토 이스트 지역이 오백삼십구 건으로 가장 많은 detached 거래량을 보였지만 West, Central, East 모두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욕 region에서는 반 지역이 삼백육십육 건으로 가장 많은 detached 거래량을 기록을 했고요. 주람 지역에서는 오샤와 지역이 사백십삼 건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더퍼린은 오렌지 빌리지 육십구 건이고요. 그리고 심코 카운티는 이니스필이 백사십칠 건으로 일 위를 차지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region을 불문하고 이제 이 세부 지역으로 살펴봤을 때 가장 많은 네, detached 거래가 있었던 지역은 일 위가 브램튼이고요. 이 위는 토론토 이스트, 그리고 삼 위는 미시사가 지역이 오백이십오 건이 거래가 있었네요.
그리고 average price 면에서 어떤 지역의 detached가 평균 거래 가격이 가장 높았을까요? 일 위는 토론토 센트럴이 네, 이 점 오 million이 좀 넘는 가격으로 일 위를 차지했고요. 이 위는 이 욕 region의 킹시티가 네, 이 점 일이삼 thousand으로 네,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삼 위는 옥빌 지역이 네, 백팔십칠만 육천 불 정도로 삼 위를 차지했고요. 사 위는 리치몬드 힐 지역이 네, 백팔십일만 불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어, 다섯 번째 지역은 반 지역입니다. 반 지역이 백칠십만 불 정도로 네, 다섯 번째로 평균 이 detached 거래 가격이 비싼 그러한 지역이었고요. 그리고 이 selling price 대 listing price의 이 퍼센티지를 봤을 때 가, 이 백십 퍼센트 이상의 차이를 보였던 곳은 토론토 이스트 지역, 그리고 이스트 길른버리 지역, 그 다음에 듀람 거의 대부분의 지역, 네, 이 욱스브리지를 제외한 모든 전 지역이 지금 백십 퍼센트 이상의 네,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average DOM, 바로 days on market을 살펴보시면 네, 텐 데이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 지역이 나와 있어요. 그 중에서 이 듀람 지역은 여전히 가장 평균적으로 가장 짧은 네, 시간 안에 이 매물이 거래가 되고 있는 지역으로 나타나서 평균 칠 일 정도로 지금 잡혀 있고요. 그리고 이 토론토 시티에서는 토론토 이스트 지역이 또 세븐 days로 네, 다른 지역보다 더 빠른 시간 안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욕 region에서는 네, 뉴마켓 지역이 칠 일로 가장 빠른 거래 네, 이 days on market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은 사일육 지역의 detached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실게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렇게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토론토 이스트 지역의 median price가 작년 삼월만 해도 백만 불이 되지 않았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오면서 median price가 벌써 백십칠만 불에 도착해 있고요. Average price는 그보다 더 높은 백이십구만 불로 지금 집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평균적으로 이제 new listing 양을 보시면 네, 항상 이 토론토 이스트 지역이 네, 이 West와 Central 지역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네, 많은, 가장 많은 대체적으로 이 listing 숫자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ctive listing을 보시면 네, 세 지역 중에서 가장 낮은 네, active listing 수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이 토론토 이스트 지역에서 listing도 많이 나오지만 또 시장에서 흡수율도 빠르게 네, 진, 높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만큼 많이 나오고 많이 팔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 가격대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네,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그만큼 affordable하고 buyer 수도 더 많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asking price와 이 팔리는 price를 퍼센트를 비교해 보실 때도 항상 그 어떤 지역보다 더 퍼센트가 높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Days on market도 네, 항상 이 토론토 East 지역이 기타 지역보다 짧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트랩에서는 또 이렇게 그 토론토시에서도 West, Central, East 별로 해서 또 세분화된 그러한 지역을 나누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 세분화된 지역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곳은 바로 토론토 Central 지역이었습니다. 씨 오 포 지역인데요. 이 지역 좀 이따 map으로 확인하실 거고요. 거래량이 총 백일 건이 있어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이 이토비코 지역인 더블유 오 에잇 지역, 네, 구십팔 건이었고요. 삼 위는 바로 토론토 이오포 지역으로 네, 육십구 건을 차지를 했네요. 가격 면에서는 이제 백십만 불 전선으로 만약에 detached를 구매한다고 봤을 때 평균 거래 가격으로 어, 좀 더 그런 집을 사실 수 있는 기회가 높은 지역이 바로 더블유 오쓰리 지역 백구만 불 정도고요. 그리고 더블유 텐 지역은 지금 토론토시에서 가장 낮은 평균 거래 가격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백만 불이 채 되지 않은 구십구만 사천 불 정도로 지금 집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론토 Central 지역에서는 없고요. 그 다음에 토론토 East 지역에서 보시면 이오나인 지역과 이일레븐 지역, 여기 뭐 멜번 지역이고요. 네, 요 지역에서 지금 백, 각각 백사만 불, 백팔만 불 정도의 detached의 평균 거래 가격이 잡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 네, 가장 가격이 높은 그러한 detached는 아, 또 토론토 Central 지역의 이 씨 오나인 지역과 씨 트웰브 지역, 그리고 이 West 지역에서는 더블유 오원 지역이 이백십이만 불, 그리고 East 지역에서는 이오투 지역이 이백사만 불 정도로 그렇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론토 시의 각 세부 지역을 나타낸 map인데요. 보시면 제가 막 다양한 색깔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 두었는데요. 어, 이 C 지역이 바로 Central 지역, 토론토 Central이고요. 그리고 이 E 지역은 토론토 East, 그리고 W는 토론토 West 지역이 되겠습니다. 먼저 숫자를 적어 놓은 부분을 보실 텐데요. 보시면 가장 많은 detached 거래량을 기록한 곳은 이 씨 오 포 지역이 백일 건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더블유 오 에잇 지역이 구십팔 건, 그리고 세 번째는 네, 이오사 지역이 육십구 건으로 세 번째 네, 삼 위였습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으로 표시한 곳이 아까 백십만 불 이전 선에서 detached의 평균 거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 더블유 텐 지역이 백만 불 거의 가까운 네, 구십구만 불 정도의 지금 평균 거래 가격이 되어 있는 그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지역은 사실 이 C로 붙어 있는 지역은 다 네, 다른 기타 지역보다 월등히 가격이 높은 편이지만 그 중에서도 이 토론토 센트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백만 불 이상으로 지금 평균 거래 가격이 잡혀 있는 지역만 표시를 한 거고요. 이 씨오 육이나 뭐 씨오 세븐 이런 지역들은 이제 뭐 백칠십만 불, 백팔십만 불 정도의 지금 평균 거래 가격이 잡혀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W 지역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 가격대가 높은 지역은 이 더블유 에잇이랑 더블유 투지만 네, 이 더블유 세븐과 더블유 원도 큰 차이 없이 그 평균 거래 가격대가 비슷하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네, 이 토론토 웨스트 지역에서는 지금 이렇게 서쪽으로 해서 가격이 네, 높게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트 지역으로는 지금 이오투 지역이 월등히 지금 거래 가격, 평균 거래 가격이 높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아직까지도 상대적으로 이제 이 토론토 중심 쪽 센트럴 지역과 웨스트 지역으로 더 개발이 많이 되어 있고 가격도 더 많이 상승해 있는 편이고, 이 이스트 쪽으로는 네, 가격이 좀 더 affordable 하다는 것을 네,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제가 이제 구공오 지역에 좀 더 포인트를 두고 그 다음에 네, 타운하우스나 콘도 쪽으로 한번 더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준비가 되는 대로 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네, <laughs> 오늘도 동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팀 A 플러스 토론토 지티에이 전 지역의 부동산 관련 매매, 임대, 네, 분양 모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프로젝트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